안녕하세요, 진호의 아들입니다. 무지 오랜만이죠. 일단 저도 요즘 제작 같은 걸 너무 안 하고 있기도 하고, 카브에트님도 현재 지금 입대 중이시죠? 네, 지금 복무 중이셔서 입대 중? 지금 복무 중이셔가지고 지금 제작 같은 걸 못 하고 있는 실정이시고요. 저도 다른 의미로 좀 바쁘죠. 저 본업도 있고. 아무튼 이제 오늘 할 거는 카브에트님께서 옛날에 제작을 하다가 이제 말아먹은 건 아니죠. 말아먹진 않았고 하시다가 이제 제작을 중단하신 게임이 있어요. 그런 걸 좀 다뤄볼 건데요. 그 중에 지금 시스템적으로 상당히 많은 도전을 하셨던 게임 중에 하나인 카브스쿨 어드벤처, 네, 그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자, 그럼 한번 카브에트님이 어떤 식으로 게임을 만들어 두셨을지. 이게 1화까지밖에 없어요. 초반에 저스티스랑 싸우는 것까지밖에 없기 때문에 그거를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새로 전학한 학교에 첫 입학하는 날이구나. 이번에는 별일 없었으면 하는데. 내 이름은 드래곤. 올해 17살 여고생이 되었다. 하지만 힘이 너무 세고 욱하는 성격이다 보니 종종 문제를 일으키고는 한다. 결국 여름방학 때 전학을 하고 새로운 학교인 카브스쿨이라는 곳에 오게 되었다. 드래건 같은 경우는 용용용이라는 카브에트님 게임의 주인공을 맡았던 그런 캐릭터죠. 이곳에서는 특이한 애들도 많으니까 문제를 일으켜도 크게 문제는 없을 거라던데 괜찮을까? 이번에 또 큰 문제를 일으키면 영영 학교 못 다닐 수도 있는데 어찌어찌 잘 지내다 보면 되겠지. 이번에는 정말 잘해보자 드래곤! 이라고 지금 도로 한복판에 지금 혼잣말을 저런 식으로 하고 있죠. 네, 게임이니까 저래도 되는 거예요. 그래, 한번 잘해봐 드래곤. 이 친구는 이제 데우스, 이제 초초초를 해보신 분이라면 아실 수 있는데요. 그 캐릭터, 그 뱀짱이, 그 뱀돌이 뱀짱이 그 캐릭터의 전신인 캐릭터라 보시면 돼요. 우와, 깜짝이야. 넌 누구니? 혹시 날 아니? 아니, 난 너를 오늘 처음 봤어. 하지만 뭔가 알기 모르게 친숙감이 느껴져서 말이야. 내 소개를 할게. 난 데우스야. 너와 같은 카브스쿨의 전학생이지. 아니, 지금 전학생이면서 뭔가 훈수 둔 거예요. 잘해보라고. 그러니까 네가 나랑 같은 이 학교의 새로운... 그럼 사이좋게 지내자, 드래곤. 뭐 그래 알겠어. 사이좋게 지내보자. 뭔가 이상하지만 알 수 없게 말려들어 버렸어. 아, 이러다가 첫날부터 늦겠다. 어서 빨리 학교에 가야지. 후후, 수업 시작하려면 아직 꽤 멀었는데 말이지. 아니, 전학생이라며 너도.
네, 어쨌든 그런 스토리예요. 나름 카브에트님 게임 치고는 이제 또 학원물이죠. 간만에 또 현대물이기도 하고. 자, 대머리 교관. 얘들아, 여름방학은 잘 지냈니? 선생님은 이번 여름 시원하게 보냈단다. 하하하. 머리카락이 없기 때문이지. 머리카락이 없어서요? 하하하. 아까 말한 녀석은 누구니? 나랑 즐겁게 수학 수업을 즐기고 싶은가 본데. 이게 그 발디 선생 패러디겠죠? 그 선생도 대머리죠. 하여튼 이번에 새로운 전학생들이 있단다. 어서 나오거라, 드래곤. 내 이름은 드래곤이라고 해. 이번에 무슨 일이 있어서 이 학교로 오게 되었어. 앞으로 잘 지내보자, 얘들아. 환영한다, 드래곤. 우리 학교에는 좀 특이한 사람들이 많아서 적응하려면 좀 걸릴 수 있겠지만 나쁜 사람들은 아니니 크게 부담 가지지 말거라. 네, 알겠습니다. 벌써부터 저 대머리 적응이 안 돼. 그리고 드래곤 말고도 또 다른 전학생이 왔단다. 데우스, 어서 나오거라. 내 이름은 데우스, 독서가 취미야. 모두들 앞으로 잘 지내보자고. 하하, 둘이 보기 좋구나. 저기 빈자리 두 개가 있으니 저곳에 서로 앉아있거라. 드래곤, 네가 내 짝이구나. 더욱 친해질 수 있을 테니 잘 됐어. 잘 부탁해. 앞으로 너한테 잘 대해줄게. 벌써부터 학교에 오래 산 것처럼 저렇게 얘기하고 있죠. 이 헛소리를 하고 있는데. 나한테 이렇게까지 관심을 가져주는 애는 지금까지 없었는데. 자세한 것은 모르겠지만 이렇게 관심을 가져다 주는 게 나쁜 것만은 아니잖아? 그래, 앞으로 잘 지내보자, 데우스. 자, 오늘은 개학 후 첫 수업이니까 특별히 내가 잘 나가던 젊었을 적 이야기나 해줄게. 그게 내가 LA에 있을 적에 말이지. 으아, 저 대머리 선생님 이야기를 40분 동안 쉴 새 없이 듣느라 지루해 죽는 줄 알았네. 난 오히려 선생님만의 독특한 인생사가 흥미롭게 들리던걸. 사람마다 다르려나? 난 도서관에 가 있을게. 그럼 나중에 교실에서 보자. 그래, 나중에 보자. 그러고 보니 데우스는 독서를 좋아한다고 했으니 책이 많은 도서관에 자주 가는구나. 요즘은 책 읽는 애들도 많지 않던데 말이지. 도서관밖에 갈 게 없죠. 사실 요즘이야 쉬는 시간에 핸드폰이 되다 보니까요. 이런 걸 할 수 있게 됐는데 저런 거 하는 사람이 없어졌는데. 아까 쿵 소리 났는데 무슨 일이지? 저스티스죠. 이봐, 이 몸이 지나가면 빨리빨리 비켜줘야지. 아, 미안. 하지만 복도에서는 막 뛰어다니면 안 되는데 그쪽이. 뭐야? 지금 내 말에 토다는 거야? 으악. 뭐야, 자기가 잘못해놓고선 남한테 화풀이라니. 내 일은 아니라지만 이런 건 지켜볼 수만은 없어. 이봐, 네가 잘못했으면 너부터 사과해야지. 잉? 뭐여? 하하, 못 보던 얼굴인데 신입인가? 이 몸은 저스트스. 저스트스. 저스트스 뭐예요? <laughs> 야구부에 있는 사람들 중 최강자이지. 그런데 얼굴은 꽤 예쁘군. 뭐 내가 특별히 너는 넘어가준. 이 스토리가요. 그 용용용에서도 저스티스가 이기면은 그 드래곤을 받겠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둘이 결혼하는 엔딩이 있는데 커플링이 있죠. 응, 난 그런 거 필요 없어. 어서 사과나 해줘. 행, 이 몸의 성의를 무시하는 거야? 잘도 그런 배짱이 나오는군. 그럼 배틀이다. 뭐 잠깐 싸울 생각까지는 없었. 니야. 자, 메뉴 확인. 보자. 쿨 브레이크. 스킬이 있어요. 이거 약간 설명만 좀 해드릴까요? 이 카브에트님 이 게임 시스템이 좀 독특한 게 있는데 여긴 이제 command 시스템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에는 꾹 누르고 있다가 이제 버튼을 떼가지고 공격 어퍼컷 하면서 날리는 그런 시스템인데, 뭐 이거는 저 마법소녀 별과 마법소녀들에서 나왔던 그거고요. 방향에 따라서 그 이제 태세가 정향되면서 그 공격력 수치가 상승한다거나 그런 게 늘어나죠. 휴식은 뭐 맨날 있는 거니까 뭐 굳이 말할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신나게 놀아보자.
자, 첫 번째 보스가 저스티스인데요. 그렇다면 누가 더 강한지 승부를 겨뤄보자. 흐흐. 으아, 괜히 나 때문에 일이 크게 벌어진 것 같잖아. 상대는 학교의 돌아이로 유명한 저스티스니 조심해. 자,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게 무릎을 꿇었다가 힘을 모은 뒤 추진력을 얻어서 승용권을 날린다. 이걸 하면 여기 사라졌네요. 이게 아니구나. 한번 보니 무릎 꿇기란 기술은 결정 버튼을 꾹 누르면 위력이 상승하는 것 같아. 하지만 너무 오래 누르면 도리어 위력이 약해지니 딱 적당한 타임에 끊는 것이 중요할 거야. 이봐, 뭐라고 중얼거리는 거야? 넌 조용히 있어. 계속 피해를 입게 되면 위험해. 그러니까 휴식을 이용하거나 아이템을 이용하여서 체력을 회복하는 것이 좋아. 또한 방어를 하게 되면 피해를 절반으로 줄일 수 있어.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꾹 누르면은 막 기를 모으죠. 근데 이제 10밖에 안 들어가죠. 제가 이게 너무 계속 꾹 누르고 있어서 그래요. 저 멀리 우주 끝까지 날려보내주지. 몰라. 한번 휴식을 한번 할게요. 그 다음 다시 한번 71대죠. 이렇게. 아, 잠시 뭐 좀 먹고 싸워볼까나. 자, 한 번 더 회복하고요. 이렇게 꾹 누르고 있다가 거의 노래졌을 때, 이 정도일 때 데미지가 제일 세죠. 뭐 초반 튜토리얼이기 때문에 필살기 받아라! 아야야야, 생각보다 꽤 강하잖아. 하하하, 꼴 좋군. 감히 저스티스님에게 도전하다가 지고 말이야. 그래도 꽤나 나랑 대적할 만했던데 특별히 내 오호호, 동작 그만. 아, 뭐지 이 목소리는? 설마. 거기 학생하고 저스티스 이렇게 둘이 싸우는 거 제가 다 봤답니다. 저분은 과학 과목의 스타브 선생님? 이 선생님이 여긴 어쩐 일로? 뭐 저야 옆반에 수업하러 가는 도중이었습니다만. 저스티스, 제가 싸우지 말라고 몇 번이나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오늘은 전학생이 일을 저지르다니. 거기다가 복도에서 뛰었다고 하던데 이번엔 깜지 22번입니다. 으아, 또 깜지라니. 다음에 들어오자. 제가 졌는데. 아, 그리고 그쪽은 드래곤이라고 하던가요? 아, 네, 그렇긴 한데 당신은 그냥 넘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제 학생인 저스티스가 잘못한 일이기도 하니까요. 그래도 다음에 걸리면 담임인 대머리 선생님께 깜지 부탁할 거랍니다. 히히히. 네, 다음엔 조심할게요. 그럼 다들 이만 안녕. 후, 전에도 이러다가 사고 쳐서 전학을 간 건데 또 이렇게 돼버렸네. 다행히 이번에는 넘어갔지만. 뭐 이건 내가 직접 나서려고 하던 게 아니고 저 녀석이 갑자기 덤벼와서 어쩔 수 없이 싸웠던 거잖아. 저런 녀석만 피해 다니면 괜찮겠지 뭐. 저기 감사의 말 하나라도. 헉, 이제 수업 시작하겠다. 어서 빨리 교실로 돌아가야지. 아, 다 말하기도 전에 가버렸네. 그래도 저스티스를 어느 정도 상대한 걸 보면 보통 아이는 아닌 것 같은데 말이야. 아마 여기까지일 거예요. 이제 그냥 읽어볼게요. 여기는 아마 이제 전투가 없기 때문에. 언제 제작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원래 이제 카브에트님께서 저까지 아마 만드시고 배포를, 그러니까 테스트 버전 같은 거를 살짝 만들려고 하셨나봐요. 저랑 달리 저렇게 제작은 여기까지 했습니다. 이런 걸 표시하는 스타일이시죠. 저는 그냥 개뜬금 끝나버리는데, 혹은 게임 오버가 뜨던가 그런 식인데, 아무튼 카브에티님의 이런 배포가 되지 않았던 미완성 카브스쿨 어드벤처 그걸 한번 다뤄봤고요. 뭐 언젠가 이제 카브에트님께서 뭐 휴가나 아니면은 나중에 이제 전역하시고 나서 이게 만들어질지도 모르죠. 뭐 그때 기대를 해보시고요.
이거 시스템, 그러니까 방금 이제 기를 모았다가 팍 되는 거라던가 그런 거는 이제 저의 이제 별과 카브에트 K, 그러니까 카브에트님의 그 마법소녀물을 이은 그 마법소녀물 작품에서 아마 제가 사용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일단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죠. 네, 카브에트님 뭐 이제 힘내시고요. 이제 곧 설날이거든요. 벌써 이제 거울소녀도 그렇고 이제 카브에트님과 만난 지도 벌써 3, 4년이 지나가는데, 어쨌든 지금 뭐 군대 안에서야 뭐 시간이 잘 안 가시겠지만 뭐 지금 지나고 나면은 원래 시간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지나고 나니까 이제 벌써 시간이 그렇게 됐나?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남은 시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고 저도 잘 마무리됐으면 좋겠네요. 이런 게임 만들면서 저도 마법소녀물을 저도 이제 좀 작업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될 것 같아요. 그때 한번 다시 만나 뵙도록 하고 일단 이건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죠. 네, 그럼 다음에 뵙죠. 진바.